이제 텃밭을 시작한다고 그러면 어떤 분들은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내가 다 심어줄게. 텃밭만 구해라. 다른 사람 말 믿고 재배 절대 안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텃밭부부입니다. 오늘은 강화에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어요. 농막이나 농촌체류형쉼터 하시던 분들이 가장 쉽게 작물을 키울 수 있는 게 고구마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구마도 그렇게 쉽게만 바라볼 수 있는 작물은 아니다라는 부분에서 제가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고구마를 이렇게 이제 심다 보면은 사실 이제 본인의 이제 자가 소비용도 있고 이웃하고 이렇게 조금 나눠줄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지인도 마찬가지고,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걸 많이 심게 되거든요, 고구마를. 근데 고구마도 사실은 그냥 <laughs> 이 조그만한 데서 뭐 채소 가꾸듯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심더라도 처음에는 너무 많이 심는 거는 조금 힘이 들다. 고구마도 그냥 심어 놓기만 하면은 뭐 잘 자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고구마도 텃밭 작물로서 손이 적게 가는 작물임에는 틀림없어요. 재배 이제 시작할 단계부터가 일이 있어요. 이제 재배 규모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쭉 일부에서 고구마를 쭉 심어 놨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거를 이제 한두 줄 뭐 이 정도 심을 때는 그나마 삽질을 해가지고 둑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멀칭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제 조금만 이제 한 규모가 예를 들어서 한 50평 이상만 되잖아요. 그러면은 삽질로 이 둑을 쌓고 둑을 만들고 거름을 주고 그 다음에 멀칭을 하기까지 쉽지 않습니다. 뭐 그 정도야 뭐 하겠지. 이렇게 심을 때 또 이제 한 사람은 물도 줘야 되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묻어도 줘야 되고 하는 데 있어서 허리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이제 텃밭을 시작한다고 그러면 어떤 분들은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내가 다 심어줄게. 텃밭만 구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사람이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이 농사에 전업을 안 하는 경우 있어서, 그리고 한 번 도와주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시간 내 가지고 고구마는 이 고구마라든지 농작물은 심을 시기가 있잖아요. 그 시기 놓쳐버리면은 그 농작물이 제대로 수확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laughs> 언제 와서 해달라면, 아, 나 그때 무슨 이유가 있었다. 그래서 아무리 고구마든 이렇게 손이 덜 가는 작물을 재배하더라도 다른 사람 말 믿고 재배 절대 안 됩니다.
한두 번이고, 그리고 한두 번에 끝날 일이 아니에요. 수시로 와서 풀도 뽑아줘야 되고, 물도 줘야 되고, 필요한 경우에 따라서는. 그래서 고구마라고 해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 다음에 자기 책임하에, 우리 그 주식 투자하고 똑같아요. 남 얘기는 듣더라도 자기 책임하에 모든 걸 가꿀 수 있는 그런 여건 하에 작물을 재배해라.
중간중간에 잡초가 커지게 돼요. 그런 부분들을 싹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물론 밭 고랑에 이렇게 골에 이제 제초 매트를 씌우는 경우도 있지만은 본인이 이제 어느 정도 텃밭 정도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고 그러면은 풀을 초기에만 이렇게 뽑아줘 버리면은 얘들이 이제 굉장히 왕성해지게 되고요. 이 골을 다 메워버려요, 고구마 넝쿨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제초 작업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초 작업의 원칙이라고 그럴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작을 때 빨리 긁어줘 버리는 거예요. 빨리 뽑아줘 버려야지, 조금만 크다 보면은 할 수가 없어요. 아주 그냥 이 노동력이 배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고구마 품종도 선택을 해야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올해 같은 경우는 저는 단자미 자색 고구마도 심었지만은 일반 강화도 특색 있는 고구마 일부, 그 다음에 이제 꿀고구마, 여러 사람이 또 좋아하는 꿀고구마, 이렇게 다양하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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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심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한 골은 호박고구마, 한 줄은 단자미, 한 줄은 꿀고구마, 이런 식으로 규모에 맞게 여러 종류의 고구마 맛을 보는 것도 텃밭 생활의 하나의 큰 묘미가 아닌가.
오늘 말씀드렸던 부분은 아무리 고구마라고 해서 이렇게 쉽게 재배할 수 있는 작물은 아니다. 자기 능력에, 규모에 맞게끔 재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행복하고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